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.
다음 시즌에 1등 찍으려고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.
너 어디가? 들어와. 돌아와. 템 사고 나가는 게 어딨어. 빨리 와. 진짜 아칼리 사냥 많이 다녔. 아니 나 이상해 이 판. 아니 CS가 버그네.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 퍼스트 블러드.
어 뭐야 이거 죽어? 아니 나 타워한테 맞은 게 개오바다. 나 이거 너무 큰 실수했어. 나 뭔가 왜 이렇게 얼탔지? 이게 다 신경론이라니까요? 나미가 안 들어온 것 때문에 지금 신경 쓰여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. 아 이러면 이거 그냥 계속 티모 잡으러 가야 되나 나도? 나 뭐 할 게 없는데 지금? 도시락 까먹으러 가야겠다. 지금 top에 도시락 있는 것 같은데. <laughs> 아니 세트 형 플래시로 호응 시원하게 한다 이 형. 아니, 너무 마음에 드는데? 아니 잠깐만, 이거 종말을 고정으로 안 가도 되겠다. 연운을 고정으로 가고 딜 챙기고 싶으면 무라마나 가고 탱 챙기고 싶으면 종말 가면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해보니까? 굳이 종말에 고집을 할 필요는 없었네. 딜을 챙기고 싶은 상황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쨌든 뭔가 좀 더 딜이 땡길 때가 있는데 그때는 무라마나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렇지. 아칼리는 플래시가 없어가지고 이거 그냥 제가 먼저 걸면은 좀 더 저한테 있죠. 그 성공권이 플 있고 없고 차이 때문에. 아 이거 와드네.
곧 포탑 방패다.
아펠 무기가 이쁘긴 한데 나 버틸 수 있지 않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너무 아깝다. 가자, 이거 가야돼.
제압되었습니다.
궁 아끼다가 루시안 죽을 뻔했네? 이게 이렇게 될 뻔했다고? 이거 템 가기도 좀 편하다. 불클을 가나 무라마나에 가나 이렇게 가는 거 똑같거든요? 그냥 이렇게 올려놓고 불클 무라마나 선택해서 가면 될 것 같은데 조금 더 뭔가 딜 먼저 챙기고 싶은 무라마나고 tanky한 느낌 좀 더 챙길 것 같은 불클이고.
빨리 끝내.
너 뭐야?
나 좀 센데 근데 리신한테 피 나가는 거 보니까? 원투 원투 때렸더니 리신 거의 죽을라 그러네. 그러게요. 태극 탈론 저도 오랜만에 쓰는데 되게 좋아하던 템트리인데 이것도. 이게 전 시즌 초에 가장 많이 썼던 템트리가 아니었나 싶긴 한데 제 기억에.
명예에 목숨을 버리는 멍청한
제압되었습니다.
여기서 좀 더 튼튼하게 가려면 예전에는 그냥 바로 스테락 올릴 때도 있었는데 개인적으로는 불클은 올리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풀감신 대신에 딴 걸 가면 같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리신 잡았으면 내가 캐리할 수 있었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그렇지. 와, 이거 남이 물방울 딜이 생각보다 센데? 그거 덕분에 깔끔하게 잡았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성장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앞에 봐줄걸. 아, 못 잡는구나. 에코가 생각보다 이렇게 약하지? 그냥 나 아칼리 쪽에 계속 머리 박자. 이러면은 아칼리가 저한테 궁 못하죠? 개잘 도망가네. 네, 바론 치는 거 아니야? 바론 친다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
괜찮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.
아, 너무 아깝다. 이거 뺏었으면. 아, 아깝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뭔가 해야 될 것 같은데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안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여기에서. 아, 얘들아 제발 딜라인 룰루 끊어놓고 앞에 거의 눕혀놨어. 아 다행이다. 이게 최선이었다 그래도. 너 뭐냐? 너 내가 만만해? 만만한가? 가자. 이거 더 해야 돼. 이번 턴 싸움 한번 더 봐가지고 수에서 이득 보고 이거 장로 쳐야 된다 그래. 이길 거면. 좋은데? 와 잠깐만 대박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시간이 좀.
억제기가 곧 재생성.
뭐 너가 추격전을 그렇게 잘해?
학살 중
막템 가고일로 마무리할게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넥서스 쳐! 넥서스! <laughs> 좋았다. 얘들아 좋았다. 나도 고생했다. 딜량이 압도적이네. 상대 두 명은 딜량으로 사기쳤는데.